아, 맞다. 이번 주에 신체 검사하는 날이지. 애들이 날 난쟁이 똥자루라고 놀릴 텐데. 어떡하지? 그래, 단기간에 키를 키워보자. 응!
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키 크지롱.
우유를 마시면 키가 크겠지? 어? 요플레다! 이거 진짜 맛있는데. 아, 내가 이걸 사러 온 게 아니지? 어디 보자, 우유가. 어? 내가 좋아하는 거다! 이거 사 먹어야지. 아싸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유를 사야 돼. 아유. 우유가 어딨지? 어, 여기 있다! 많이 사서 많이 마셔야지. 으짜. 흐흐.
레디?
아, 어제 우유 진짜 많이 마셨다. 배도 조금 아픈 것 같고. 휴, 오늘도 마셔보자.
새 접어들자. 자라.
다음 날. 음. 우유는 질려서 이제 못 먹겠어. 그만, 그만! 어떻게 키를 키우지? 그래, 키가 클 수 없다면 커 보이게라도 하자. 신발에 깔창을 까는 거야. 으차! 오! 윗공기는 다르군. 아싸! 출발! 헛, 둘, 헛, 둘, 헛, 헛, 둘, 헛, 둘, 헛, 둘. 아, 우와! 아이고, 내 오른다리. 아, 아, 왼발! 아야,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, 왼. 아유, 학교는 못 가겠다.
아, 힘들어. 가방이 너무 무겁네. 무거운 거 많이 들면 키 작아진다고 하던데. 그래서 내가 작은가? 그래, 가방부터 가볍게 만들자. 어디 보자. 노트도 빼고, 소설책도 빼고, 마스크도 빼고, 파우치도 빼고, 아, 간식도 빼야지. 이제 가볍다. 아, 근데 너무 없는 거 아닌가? 꼭 필요한 것만 넣을까? 어디 보자. 심심할 때 갖고 놀 인형 챙기고. 귀여워. 아, 건강을 위해 비타민도 챙겨야지. 비타민! 아, 맞아. 발가락쌤 발꼬락내 많이 나니까 향초도 챙기자. 아, 이것도 중요하지. 난 찬물 싫어하니까 물 데워 마실 커피포트. 아, 맞다. 이걸 깜빡할 뻔했네. 버스 기다릴 때 다리 아프니까 의자는 필수지. <laughs> 아, 요즘에 일교차가 심하니까 밤에 덮을 거 챙겨야겠다. 다 챙겼다. 출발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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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응차. 아이고, 죽겠네. 아, 키 커지는 게 쉽지 않네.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? 아, 하이웨스트 바지를 입으면 키가 커 보인대.
이거 사야겠다.
택배요.
왔다! 확실히 하이웨스트를 입으니까 키가 커 보이는 것 같아.
하?
이거 입고 다니면 애들이 쇼다리라고 안 놀리겠지? 신난다!
근데 이러고 밖에는 못 나가겠다. 조금이라도 키 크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갖자.
다음 날. 다녀왔습니다. 몇 시지? 왜 이렇게 어둡지? 아, 너무 일찍 일어났나? 심심해, 심심해, 심심해. 다시 잠이 안 와. 어? 귀신!
놀아줘요. 놀아줘, 나 좀 놀아주세요. 귀신님, 귀신님.
그래, 내가 어떻게 키가 크겠어. 그냥 생긴 대로 살자.